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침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예, 주의 말씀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육 절 예수님 제자, 제자의 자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 제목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말씀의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파송이 됩니다. 둘씩 둘씩 여러 고을에 보내십니다. 아마 성공적으로 사역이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고 그 사역의 결과가 헤롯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말하자면 예수님 제자들의 사역이 너무나 성공적이다 보니까 불과 열두 명이 유대 지역 전체 퍼져나갔는데 그들의 행한 소식이 왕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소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제자들의 사역은 매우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재미있는 부분이 있죠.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이러이러한 사역이 진행되었는데 그 결과로 예수의 이름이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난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선포하고 치유하고 귀신을 쫓는 축기 사역을 함에 있어서 그 사역은 예수님이 왕이시다, 통치자이시다, 하나님이 통치가 이 땅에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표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우리 가운데 어떻게 놀랍게 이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났을까, 그리고 누구도 어찌하지 못한 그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일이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느냐, 바로 예수님이 파송한 사람들, 예수님이 보낸 사람들에 의해서 그 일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누구의 이름이 드러났느냐 할 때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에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또 가르치고 축귀하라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은 무엇을 증언하는 것인가 하면 진짜 왕이 누구냐 할 때 바로 예수님이 왕이시다라는 그런 표징이었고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다 예수님의 제자죠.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일을 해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의 결과를 통해서 과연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의 사역, 또 우리의 삶, 우리의 행함, 우리 인생은 결국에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교회에서 이런 프로그램 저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죠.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에서 가정에서든 뭐 직장이 있고 여러 많은 관계, 만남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수많은 일상의 삶 속에서 일을 매우 잘할 수가 있습니다. 탁월하게 할 수 있고 또 모든 사람이 볼 때 정말 잘했다라고 평가받는 그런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에 미치지 못할 수도 있긴 하죠. 그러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일들을 잘 해내야, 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제자들의 기본적인 자세인 것입니다. 행사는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되었는데 예수님의 이름이 어떻게 드러나느냐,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았다라면 그 행사는 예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많이 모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곳 저곳에서 일 저일하고 맡겨진 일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오늘날 이제 성공한 행사의 기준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느냐, 또 아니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클릭을 했느냐, 얼마나 많이 사람들을 모았느냐, 이것이 성공의 중요한 기준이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많이 모였는데 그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았다라면 이거 역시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헌신할 수 있습니다.
사회 각 곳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헌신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헌신이 있고 난 뒤에도 여전히 예수님의 이름이 그곳에 드러나지 않는다라면 그것은 온전한 헌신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 삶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신 예수님의 나라, 예수님의 왕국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의 행함, 앉고 서고 걸어가고 이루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야 되느냐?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면 결국에 그것은 나의 브랜드, 자기 브랜드인 것이지 예수님의 브랜드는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제자들의 사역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 일도 했고 저 일도 했고 아마 열두 명의 제자들이 둘씩 둘씩 여섯 조가 되어서 파송해서 각자의 특색이 있는 그런 사역을 했을 것입니다. 같은 사역을 해도 기질과 성향에 따라서 약간 열매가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 다양한 그런 사역들이, 사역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결과가 뭐냐? 결국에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됨으로 누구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역사가 바로 그 유대 땅에서 일어나게 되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결국에 예수님의 이름을 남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브랜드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러신 분이다. 예수님이 이러이러한 분이다. 그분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일하실 것이다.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어떠한지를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드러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삶 가운데 우리들이 작은 일 할 수 있고 때로 큰 일 할 수 있고 아니면 이곳에서 저곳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들이 기억할 것, 결국에 나를 그 장소에 부르신 예수님, 나를 이 장소로 초청하신 예수님, 인도하신 그 예수님의 이름이 결국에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제자들의 사역과 일을 통해서 결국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나타나는 그런 사역과 삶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